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 사나 개똥 같은 세상이 남아 둥글둥글 사세.
운경 세제는 웬 고캔가 구부야 구부구부가 눈물이 난다.
술이 따라 흐르는 떠돌이. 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 사나 개똥 같은 세상이 남아 둥글둥글 사세.
운경 세제는 웬 고캔가 구부야 구부구부가 눈물이 난다.
술이 따라 흐르는 떠돌이 인생, 첩첩이 쌓인 하늘 불어나 보세.
천천 하늘엔 잔별을 두고 많고 이내 가슴 속엔 수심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가버렸네 정들었던 내 사랑 기러기 때 따라서 아주 가버렸네.
저기 가는 저기로 가 말을 물어보자. 우리네 가는 길이 어두맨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금자동이냐 옥자동이냐 둥동둥 내 딸 부지런히 소리 배워 명창이 되거라.
아우님 목가락에 흥글을 실어 말고만 소리길을 따라 갈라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노다 가세 노다 나가세 저 달이 떴다 지도록 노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춥냐 덥냐 내 품 안으로 들어라. 베개가 높고 낮거든 내 팔을 비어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서산에 지는 해는 지고 싶어서 지느냐, 날 두고 가는 님은 가고 싶어서 가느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경창 강타에 둥둥 두둥네 의기여차 아야리라 노를 져라.
아리아리랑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